안녕하세요. 문무빈 한글 태권도 김태우 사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글 누글자에 대한 수기 동작을 연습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한글 누는 자음 니은과 모음 우가 결합된 글자입니다. 자음 니은은 일, 이, 우는 삼, 사로 정하고 표현했습니다. 다음번 시간에 누글자에 대한 롱폼을 찍기 전에 쇼츠로 누글자를 한번 영상으로 올려봤습니다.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및 대충 먹고 오른발 앞으로 나가면서 일, 이, 왼발 나가면서 삼, 사. 대충 먹고 오른발 옆으로 나가면서 일, 이, 왼발 나가면서 삼, 사. 대충 먹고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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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사. 이렇게 누글자에 대해서 연습해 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